아마 인도네시아에서 아시안 게임인 그 한국하고 경기를 했었는데 우리 선수한테 잠깐 지시할 사항이 있었는데 뭐 제가 한국말을 하고 통역이 베트남어니까 제가 한국말 하는 거 다 좀 느낌이 이상해서 들어보니까 손흥민이 웃으면서 아, 뭐 이렇게 작진 뭐라고 뭐라 막 이야기를 잠깐 뭐 그냥 농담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깨 두드려주고 그래 그 시골 여자친구는 헤어졌어.
네, 외교현장24 2022 카타르 월드컵에 국민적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시기에 오늘 정말 특별한 손님을 자리에 모셨습니다. 대한민국 월드컵 4강 신화 주역 중 한 분이셨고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으로서 여러 차례 국제축구대회에서 전례 없는 엄청난 성과를 이끌어내 국민적 영웅이 되시고 또 그럼으로써 베트남 현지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그 민간 공공외교관 역할을 해오신 분입니다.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 박항서 감독님 나오셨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국민적 영웅은 아니고요. 그냥 일반 그냥 평범한 지도자입니다.
네, 감독님 이렇게 손사를 치시면서 약간 겸양의 태도로 소속 선수들과 사람들을 대해오시니까 감독님의 리더십이 그만큼 더 높게 평가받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때가 때이니만큼 카타르 월드컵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감독님도 우리 대표팀 경기를 하나도 빼놓지 않고 지켜보셨을 것 같아요.
또 저희들도 지금 합숙훈련 중에 있기 때문에 소식은 뭐 항상 듣고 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선수들 보시면서 좀 뭐랄까요, 찡하기도 하시고 20년 전, 딱 20년 전인데 그 2002, 2002 월드컵 생각도 많이 나셨을 것 같고 그랬을 것 같습니다.
이번 포르투갈전 경기를 보면서 20년 전 그래도 저희들이 이겼습니다. 그 생각이 다시 되새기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비슷하게 그 상상이 될까 생각하는데
이번 월드컵 기간을 보시기에 그래서 감독의 마음으로 보셨을 때 우리 국가대표팀, 한국 국가대표팀 선수들 중에 좀 더 마음이 쓰이고 격려나 위로를 해주고 싶고 이런 선수가 있다면 좀 누가 있으실까요?
23명의 선수가 다 한 마음으로 우리 한국 국가대표팀 목표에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감독으로서 경험을 보면 항상 출전 선수는 좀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는 편입니다. 근데 이제 출전하지 못한 선수들은 약간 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조금 위축도 느끼고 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 뭐 조금 경기에 출전하지 못한 선수들도 그 선수에 대한 배려 뭐 이런 부분도 좀 필요할 것 같고, 우리 한국 대표팀의 뭐 가장 핵심적인 선수죠. 뭐 손흥민이가 EPL 리그에서 부상당했다는 게 굉장히 큰 걱정거리였었는데, 요번에 뭐 경기를 잘 치러주는 것에 대해서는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포르투갈전에 정말 뭐 제가 볼 때는 그 패스는 손흥민이밖에 할 수 없는 뭐 패스였던 것보다 세 명이 에워쌌는데 그 사이로 상대 수비 사이로 가랑이 패스를 해서 황희찬한테 연결시켰다는 거는 뭐 대단한 거라고 생각하고,
손흥민 선수 얘기하시니까 저희가 재미있는 여담에 대해서 하나 여쭤보고 싶은데 저희가 사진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이 사진 보시면 감독님이 베트남 선수와 대화를 나누시는 도중에 손흥민 선수가 뒤에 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마 인도네시아에서 아시안 게임인 그 저희들이 한국하고 경기를 했었는데 잠깐 경기가 중단된 상태에서 제가 우리 통역하고 대응해서 우리 선수한테 잠깐 지시할 사항이 이렇게 있었는데 좀 느낌 이상해서 봤더니 <laughs> 손흥민이가 듣고 이렇게 뭐 제가 한국말을 하고 우리 통역이 베트남이니까 제가 한국말 하는 거 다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들어보니까 손흥민이 웃으면서 아, 뭐 이렇게 작진 뭐라고 막 이야기를 <laughs> 이렇게 어깨 두드려주고 말았습니다. 네.
감독님께서 지난 5년간 베트남 대표팀 감독을 맡으시면서 숱한 성과를 내셨지만 저희가 정말 몇 가지만 추리고 추려서 말씀드리자면 2018년 아시아 축구연맹 AFC U23 챔피언십 베트남 역사상 최초로 결승 진출 및 준우승, 2018년 아세안 축구연맹 스즈키컵 우승, 2019년 동남아시안 게임 베트남 통일 후 최초 우승, 2022년 동남아시안 게임 2연패 달성, 모두 다 베트남 사상 최초의 일입니다. 베트남 축구 역사를 새로 쓰시고 베트남에서 정말 국민적 영웅이 되셨는데요. 어떻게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는지 자평하신다면 혹시 어떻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행운이 따랐던 것 같습니다. 리더 혼자 가지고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성공이라까지 뭐 하기엔 그렇지만 어느 정도 목표를 달성할 것에 대해서는 저는 좋은 선수, 우리한 참모, 정말 열심히 해주는 우리 스태프들이 우리가 목표물을 달성하는 데 큰 일조를 했다 생각하고 있고, 저는 뭐 그냥 그 사람들이 각자 일을 맡을 수 있는 역할 분담, 뭐 그다음 조정 역할, 그다음 그 사람들이 최선을 다하고 자기 일을 할 수 있게끔 제가 지원해주고 아이디어를 받는 거, 이런 역할을 뭐 잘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 베트남 현지를 대표하는 민간 공공외교관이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이제 그 공공외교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공공외교라는 게 그 나라 국민들과 이렇게 좀 소통을 하면서 직접적으로 그 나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 노력과 역할과 활동을 해오신 것들을, 그런 것들에 연결이 된 건데, 그 감독님께서 그런 이제 저런 그 활동을 통해서 인정을 받으셨고, 그 결과로 아마 그러니까 그 베트남 정부에서도 훈장을 받으셨지만 그 양국 관계 증진에 기여하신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오늘 또 우리 정부로부터도 훈장을 또 받으신다고 저희가 따끈따끈한 소식을 들었는데요.
훈장을 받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그 상은 저한테 가분한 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베트남 간 지 5년밖에 되지 않았고, 뭐 저보다 더 일찍이 우리 교민들, 그다음 기업분들이 많은 진출을 하셔서 각자 맡은 일을 열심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앞에 훨씬 더 각자 맡은 일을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노력이라 생각하고, 한국 베트남의 우리 한국 사람들의 가장 장점은 부지런하고 성실함이라고 다 뭐 인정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의 뭐 제가 축구라는 부분에서 하나 열심히 최선을 다할 뿐이고, 이 훈장을 이 정부로부터 받게 된 것은 축구라는 걸 통해서 한베 관계에 더 노력해 달라는, 또 우리 베트남에 거주하는 우리 교민들 대표해서 제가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노력할 생각입니다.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중국을 이제 꺾은 것이 또 큰 화제가 됐었고, 최근에는 유럽의 강호 독일 분데스리가의 도르트문트와의 친선 경기에서 2대1 승리를 거두셔서 또 한 번 그 이른바 박항서 매직을 보여주셨는데, 계속되는 누구도 따라하기 힘든 전례 없는 성과를 내셨는데 곧 임기가 이제 만료되시는 것이지요.
제가 5년 차 있었는데, 뭐 처음에 제가 베트남을 갈 때는 베트남의 외국인 감독 평균 수명이 8개월이었습니다. 가면서 1년만 버티자고 갔습니다. 근데 제가 5년까지 있었는데, 제가 성적이 나쁘면 2년 더 그때 당연히 물러나는 것이고, 뭐 그러면 내가 서로 간의 계약이라는 약속인데 그거는 지켜야 되겠다는 걸 갖고 있었고, 그래서 제가 1년을 더 연장할 때는 아, 이거까지만 더 하고는 나는 이제 내려놓는다는 생각은 전부터 갈 준비를 했습니다. 했고, 뭐 그게 결과물로 모든 걸 인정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압박에도 좀 많이 받았고, 그러다 보니까 막 이겨야 되겠다, 승리해야 된다는 것만 너무 앞만 보다 달리다 보니까 주변을 좌우를 못 보고 뒤를 못 봤어요.
이 말은 내가 후배들한테, 축구 후배들한테나 지도자를 꿈꾸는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다. 이게 뭐가 있을까요?
제가 존경하시는 뭐 감독님이신데, 제가 처음 지도자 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좀 뭐 지도 경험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좀 자꾸 져봐야 이기는 법을 알 수 있다고, 처음 배울 때. 그래서 처음에는 좀 이제 이해가 안 갔어요. 자꾸 이기다 보면 어떻게 피해야 될지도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조금 처음에는 또 실패도 해보고 성공도 해보고 또 어떤 위기도 맞아보고 그렇게 조금 젊었을 때는 여러 가지 상황을 경험하면서 거기에서 어떤 자기만의 어떤 대처 능력 이런 것도 키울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우리가 긍정적인 도전은 언제든지 좀 같이 본인 스스로가 선택해서 하는 것도 뭐 삶에 어떤 큰, 앞으로 삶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감히 그런 말을 한번 하고 싶습니다. <laughs>
오늘 그 박항서 감독님의 말씀이 많은 국민분들에게 귀감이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5년 동안 박항서 감독님을 모실 수 있었던 베트남 선수들도 큰 영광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박항서 감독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시고 저희가 새겨들을 만한 좋은 말씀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외교현장24 다음 시간에도 오늘처럼 알차고 의미 있는 소식 그리고 사람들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